안녕하세요, 선생님. 6월 짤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6월 짤강의 주제는 2022 개정 교육과정에 맞춰서 깊이 있는 학습 설계하고 관련된 겁니다. 6월은 좀 개괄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7월 이렇게 뒤로 갈수록 좀 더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고백하자면 제가 우리 학교에 전입 와서는 깊이 있는 학습 설계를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도 많이 되는데 선생님들도 함께 고민하시면서 좋은 노하우가 있으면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미래가 굉장히 불안전하다고 하죠. 해결해야 할 문제도 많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어른이 돼서는 선택해야 할 것들도 많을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이 피상적으로만 사고하고 고차원적인 사고를 하지 못한다면 이러한 아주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겠죠. 김대식 교수님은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지금 가장 행복한 세대는 40대다. 그리고 가장 불행한 세대는 지금은 10대다. 나는 2050년까지만 살다가 죽겠다. 이렇게 말했는데 사실 지금 가장 행복한 세대가 40대인지도 잘 모르겠어요. 지금 시대는 거의 10대부터 시작해서 5, 60대까지 다 좀 불행한 세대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에 이제 보시면 되게 우리가 해결해야 할 다양한 문제들이 많죠. 이러한 뭐 기존에 있었던 문제들뿐만 아니라 이러한 뭐 빈곤의 문제라든지 환경 문제, 노인 문제 이런 것뿐만 아니라 AI의 발달로 우리는 이제 적극적으로 AI를 활용해서 수업을 하고 있지만 AI의 발달로 이렇게 다니던 회사에서 잘리기도 하고요. 요즘 개발자들이 제일 많이 잘린다고 하잖아요. 그다음에 청년들은 취업이 안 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진화한 AI는 AI가 어떻게 학습하는지 우리가 모른다고 하죠. 진화한 AI는 지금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해요. 그러면 이러한 다양한 문제를 우리 아이들이 해결해야 할 텐데 그렇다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2022 개정 교육과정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이제 교육 이론들에 의하면 우리 아이들이 지식을 암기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탐구를 좀 시켜야 된다. 미지의 것들을 탐구를 시켜야 된다. 그래서 주도적으로 탐구하고 창의성도 기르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기르면서 서로 협력적으로 소통하는 역량까지 길러야 한다라고 얘기하면서 결국은 삶의 역량을 기르는 그러한 교육을 해야 우리 아이들이 나중에 어른이 됐을 때 이러한 좋은 사회, 좋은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진 데에는 이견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2022 개정 교육과정에서도 탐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인슈타인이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어떤 문제를 잉태한 당대의 사고를 가지고는 그 문제를 풀 수 없다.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사고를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교육해야 한다라는 걸로 우리가 그런 어떤 시사점, 아인슈타인의 이러한 말을 통해서 어떤 통찰을 얻을 수 있을 텐데요. 2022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이런 문제를 반영해서 우리가 어떤 교육을 해야 하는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2에서는 깊이 있는 학습을 좀 해야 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표는 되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깊이 있는 학습을 해야 한다. 깊이 있는 학습을 가운데에다 놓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깊이 있는 학습을 할 수 있겠냐라는 것을 이제 얘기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교과 간 연계와 통합이 필요하다. 우리가 지금 창의융합 수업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어떤 교과 간의 통합 수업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통합 수업을 하냐라고 하면 큰 개념을 중심으로 각 교과가 그 개념을 학습할 수 있도록 연계하고 통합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우리 이렇게 그 개념을 익혔다면 우리가 아이들이 삶 속에서 그 개념을 적용할 수 있어야지 되겠죠. 그걸 우리 그 학문 용어로는 전이라는 개념을 쓰는데요. 전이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배운 지식이 전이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생의 자신의 삶에 연계한 학습을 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래서 실생활 맥락과 연계한 지식을 연계한 전이 가능한 어떤 수업 설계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학생이 이런 식으로 삶과 연계한 학습을 했다면 학생의 학습이 발전을 해야지 되겠죠. 그래서 그런 주도적인 학습 과정에서 나는 좀 더 발전된 그런 어떤 학습을 위해서 스스로 자기 성찰을 하고 어떻게 나의 학습을 발전시킬 것인가, 성장시킬 것인가를 성찰하면서 다음 학습에 학생 스스로 투입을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세 번째, 학습에 관한 성찰 부분입니다. 그래서 깊이 있는 학습은 이렇게 교과 간 연계와 통합, 두 번째 삶과 연계한 학습, 세 번째 학습 과정에 대한 성찰을 통해서 결국은 뭐를 하고자 하는 거냐면 학생들의 역량을 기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2022 개정 교육과정을 최종적으로 역량 중심 교육과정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2022 개정 교육과정 그 문서상에 있는 깊이 있는 학습을 좀 살펴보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핵심 개념을 연결해서 일반화한 핵심 아이디어를 탐구하는 방식을 통해서 아이들이 세계를 이해하고 탐구하는 능력을 좀 기르도록 하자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결국은 이렇게 탐구하는 능력을 기름으로써 전이시키는 게 목적이고 삶의 역량을 기르는 게 목적입니다. 따라서 아이들이 다양한 맥락에서 활용할 수 있는 살아있는 지식을 익힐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주구장창 암기하는 것에서 좀 벗어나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우리가 창의적이고 융합적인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는 기초 능력을 좀 기르는 수업을 하자라고 개정 교육과정 총론 해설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교육과정에서도 이제 학습의 개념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2022 개정 교육과정의 어떤 큰 맥락과 다르지 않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학습은 학습자 개인이 자신과 자신을 둘러싼 세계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 그런 어떤 자기만의 의미를 구성하는 과정이다. 그래야 창의성이 나오겠죠. 학자들이 이미 만들어 놓은 학문 지식을 바탕으로 이제 자기만의 의미를 구성하는 과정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학자들이 구성해 놓은 지식을 암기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걸 바탕 딛고 이제 올라가서 자기만의 어떤 지식을 구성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학습자는 자신과 자신을 둘러싼 세계와 상호작용하면서, 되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이게. 새로운 지식과 개념을 습득하고, 지식이나 개념을 습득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죠. 그런 어떤 탐구 과정을 통해서 습득해야 되겠죠. 그리고 일반화한 원리와 절차에 대해서 이해하고 적용하는, 실생활 맥락에 적용하는 과정을 통해서 자신의 의미 체계를 만들어 나간다. 이러한 의미 체계는 학습자가 이미 가지고 있던 의미 체계에 새로운 아이디어가 연결되는 것이며 그 연결되면서 그 폭과 깊이를 더해 나간다. 그러면서 이제 깊이 있는 학습을 할 수 있는 거겠죠. 따라서 학습 과정에서 학습자는 자신의 의미 체계를 지속적으로 재구성하면서 점검하면서 수정하면서 학습해 나간다라고 학습의 개념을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업 속에서 이런 아이들에게 이러한 학습이 이루어지도록 수업을 염두하고 수업을 설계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깊이 있는 학습을 위한 수업과 평가의 방향은 결국은 아이들이 무엇을 알고 있는가, 지식을 암기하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아이들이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어떤 지식을 만들어낼 수 있으며 그 지식을 삶의 맥락 속에서 어떻게 전이시키고 활용할 수 있는가를 중심으로 수업과 평가가 이렇게 가야 한다라는 큰 방향을 제시해 주고 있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참여형 수업을 해야 하고, 두 번째 실생활 맥락 삶에 적용하기 위한 교과 간 융합 수업, 창의 융합 수업을 해야 하고, 이거는 이제 개념, 핵심 개념을 중심으로 한 창의 융합 수업이 되겠죠. 이러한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 짤강, 다음 짤강, 다음 짤강 이렇게 연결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들이 학습 과정에 대한 성찰이 이루어지고 자신의 학습을 자기 스스로 이렇게 성장시킬 수 있도록 메타인지를 길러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결국 학생의 관심사를 반영해서 학생 맞춤형 수업을 해야 한다, 개별화 수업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 말은 학생의 주도성을 기르는 수업을 해야 한다라는 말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2022 개정 교육과정에는 이러한 깊이 있는 학습과 연결된 핵심 아이디어를 넣어놓고 있어요. 이 핵심 아이디어는 성취 기준보다는 좀 더 큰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정 교육과정의 내용 체계표를 보면 이렇게 영역 아래에 핵심 아이디어를 한 3개나 4개 정도를 이렇게 넣어놓고 있고요. 국어과의 경우에는 초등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1학년까지 공통 국어 1, 2까지 이 핵심 아이디어를 몸에 체화하고 내면화해서 학교를 졸업하면 된다. 그러니까 이 핵심 아이디어를 체화하고 내면화해서 그것을 학생 자신의 삶에 부렸을 수 있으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핵심 아이디어는 교과의 최종 목표이면서 장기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하나의 단원에 이 핵심 아이디어 4개를 모두 내면화시킨다는 건 불가능하고, 나선형으로 이제 그 수업을 설계하면서 초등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10학년까지, 고등학교 1학년까지 이렇게 단계적으로 나선형으로 이 핵심 아이디어를 익힐 수 있게 단원을 설계해서 아이들에게 수업을 하자라는 겁니다. 결국 이 핵심 아이디어를 아이들이 내면화한다면 삶 속에서 그것이 이 아이디어가 전이돼서 사용할 수 있게 평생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수업 속에서 귀납적인 탐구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귀납적인 탐구라는 것은 결국 이 탐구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이 아까 말했던 핵심 아이디어를 내면화하고 일반화한다는 거고요. 그건 이제 다른 말로 추상화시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내 머릿속에 추상화돼서 그런 핵심 아이디어가 일반화되어 있다면 이제 그것을 삶 속에 전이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러한 추상화 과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복잡한 데이터, 그러니까 우리의 뭐 사실이나 어떤 그 정보를 가지고 이제 귀납적 탐구를 거쳐서 핵심 아이디어를 일반화할 수 있도록 수업을 해야 한다는 거고요. 그것을 이제 익혔다면, 아이들이 일반화했다면 머릿속에 이제 개념적인 이해가 됐다라는 거고요. 핵심 개념이 이해가 됐다는 거고, 교과의 어떤 본질, 심층적인 어떤 구조를 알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맥락에 전이시킬 수 있는 준비가 됐다라는 거지요. 자, 그래서 우리가 깊이 있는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그러한 핵심 개념이나 핵심 아이디어로 이제 아이디어까지 가기 위해서 이게 목표가 되겠죠. 목표로 가기 위해서 무엇을 만들어야 한다고 얘기하냐면요. 귀납적인 탐구를 해야 하기 때문에 탐구 질문을 만들어서 참여형 수업, 그러니까 탐구 수업, 귀납적인 탐구 수업을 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경기도 교육청에서 올해 나온 탐구 실행 성찰 프레임워크 2.0에 보면요. 이제 이렇게 교과에서 핵심 개념을 뽑아내고 단원에서 사용할 핵심 아이디어를 이렇게 만들어내서 이 핵심 아이디어와 개념을 바탕으로 탐구 질문을 만들어서 참여형 수업을 설계할 수 있도록 해라라고 저희들에게 좋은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전이 가능한 개념적 이해는 참 어려운 과제입니다. 이게 사실은 이러한 과정 자체가 학자들이 그런 어떤 그 이론을 만들어내는 과정이거든요. 그러니까 학생들에게 이러한 과정을, 이러한 절차를 내면화시킨다라는 것은 참 어려운 거고요. 일반화까지, 개념적 이해, 일반화까지 가는 데에는 굉장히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장기 프로젝트로 가야지 되겠죠. 우리가 창의융합 수업 하듯이요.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왜 어려운가 하면 사실은 표면적인 이해를 하는 건 되게 어렵지 않아요. 아이들이 뭐 지식을 암기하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제 이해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걸 이해라고 할 수, 여기서 말하는 깊이 있는 이해라고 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표면적 특성을 이해하는 것은 깊이 있는 이해라고 할 수 없고요. 그것을 뛰어넘어서 그 교과의 본질, 구조적인 유사성까지 인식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야 일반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은 학습의 초기에는 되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이런 비계를 막 많은 비계를 놓아주고 해야 일반화까지 갈 수 있어요. 또 특히 우리 학교 친구들처럼 어떤 몰입이나 깊이 생각하는 것을 어려워하고 그다음에 기초 지식이 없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더욱더 어려운 과제라고 할 수 있고요. 그렇다면 이런 친구들이 깊이 있는 학습, 개념적 이해까지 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큰 고민이 될 수밖에 없고 저도 지금 고민 중이고 아직 실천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라 선생님들과 함께 좀 연합해서 협력해서 함께 이 부분을 나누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학교 학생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를 생각을 해보면 제가 지금까지 내린 결론은 이겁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의 어떤 인지적 한계를 이해하기 위해서 존중하기 위해서 아이들에게 충분한 비계, 굉장히 이제 긴 프로젝트로 가는 거죠. 충분한 비계와 피드백을 제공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걸 느끼고 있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귀납적인 탐구만이 답이 아니다. 결국 우리 아이들에게는 기초적인 지식에 대한 연역적인 정보를 제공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것을 위해서 직접 교수법을 사용해서 우리가 좀 수업을 해야 한다라는 거고, 이 직접 교수법은 우리가 그냥 선생님의 강의식 수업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요. 어떤 사실, 정보, 어떤 법례, 예, 이런 것을 통해서 아이들이 선생님은 안내하고 아이들에게 어떤 그 비계와 피드백을 통해서 그 이론적인 지식을 좀 끌어낼 수 있는 수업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귀납적 탐구만 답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귀납적 탐구까지 가기 위해서 이러한 연역적인 정보를 끊임없이 제공하면서 직접 교수법을 해야 결국 귀납적인 탐구, 우리 고등학교 1학년 수준에 맞는 귀납적인 탐구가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여태까지 고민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 그러한 이제 이론적인 배경으로 학습 초기나 낮은 학업 역량의 학습자 같은 경우는 이런 이제 명시적인 학습이나 직접 교수나 강의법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강의법에 비교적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이러한 발견학습이나 탐구학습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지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우리 학교 학생들 중에는 높은 학업 역량을 가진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에게는 또 귀납적인 탐구, 이런 탐색적이고 발견학습, 탐구학습 이런 것들을 제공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더욱이 이런 긴 호흡의 수업 설계와 수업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은 못 드렸는데요. 결국 깊이 있는 학습은 어려운 걸 가르치는 학습을 이야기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결국 깊이 있는 학습은 삶의 역량이나 어떤 아이들이 자기 스스로 주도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게 하는 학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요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수업 설계를 하고 수업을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반화 개념적 이해까지 가기 위해서 결국 사실 지식, 사례나 법례, 뭐 이렇게 돌아다니는 다양한 정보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탐구할 수 있도록 일반화까지 개념적인 지식 일반화까지 갈 수 있도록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탐구 수업을 해야 할 텐데요. 이런 탐구 수업을 하기 위해서 저는 선생님들께 특히 우리 학교 친구들에게는 이러한 연역적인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직접 교수법이라든지 연역적인 적용도 필요하다. 그러니까 어떤 이론을 알려주고 그 이론을 어떤 사례에 적용하는 이러한 연역적인 적용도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이러한 부분은 결국은 비계를 놓고 피드백을 통해서 아이들이 이렇게 정말 그 귀납적 탐구를 할 수 있는 상황까지, 이러한 목표까지 올라가게 한 다음에 그다음에 인제 귀납적인 탐구가 가능하도록 하면 되겠다라는 것까지 제가 알아냈습니다. 어 경기도 교육청에서는요. 그래서 깊이 있는 수업 프레임워크라는 것을 개발해서 요 책자에 인제 실어 놓고 있는데요. 이 책자에 보면 각 교과의 사례도 들어가 있어서 선생님들이 참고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핵심 아이디어라든지 삶의 맥락이라든지 탐구 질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인제 그 설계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인제 탐구 실행 성찰을 위한 수업 활동을 인제 설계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도안도, 깊이 있는 수업을 위한 지도안도 요렇게 제시되어 있으니까 우리 학교 인제 그 지도안이 제가 보기에는 쪼끔 과거의 것으로 되어 있어요. 물론 그것도 그것 나름대로 의미가 있지만 요런 식으로 바꿔보면 어떨까 하는 제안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인제 깊이 있는 수업, 깊이 있는 학습 설계하고 관련된 6월 짤강 말씀드렸고요. 다음 달부터는 좀 더 이 깊이 있는 학습과 관련해서 좀 더 구체적인 내용, 아까 일반화라든지 뭐 탐구 질문 만들기라든지 수업 설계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